아유, 오늘 가게들이 많이들 닫았네. 손님이 없네요. 네, 안녕하세요. 만능농부입니다. 아유, 오늘 또 여기 주인 없는 집에 뭐 요거 음료 냉장고가 지금 안 되신다 그래서 와봤어요. 일단 불 좀 찾아서 켜야 되겠네요. 어두워. 불이 어디 있냐? 불이 신기해. 스위치가 뭐예요? 스위치가 어떤 거? 이건가요? 여기만 들어오는데 스위치가 아니, 스위치를 다 어디다가 만들어 놓은 거야? 이 주인만 할 수 있게끔 해놨네 이거. 아휴, 찾았습니다. 지금 뭐가 안 되냐? 후방은 돌고 팬은 돌고 있네요. 아, 꺼지지도 않네. 아, 이거 잠깐만요. 조절기 문제 같은데. 아, 그러네요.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냉장고가 안 됨에도 불구하고 요 팬이 안 돌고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일단은 저 위에 이 온도 조절기 요거를 의심을 해야 돼요. 일단은 지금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요거 때문에 지금 콤프레셔가 안 돌아서 냉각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요 고내 팬 같은 경우는 메인 전원하고 그 다이렉트로 연결됐어요. 그러니까 항시 돌게끔 이제 그렇게 돼 있는 구조라 회로도를 보면 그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볼게요. 아, 이제 날이 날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더워지면서 냉장고들이 고장이 이제 나기 시작하네요. 나 있던 걸 이제 모르고 쓰셨던 분들도 있고 이제 날이 풀리죠. 요게 그 온도 조절기거든요. 요거를 잡아 빼면 쏙 빠지게 되는데, 냉장고를 안 사용한 지가 한참 되신 것 같네요. 잠깐만요. 점검하기 가장 좋은 방법은 요 온도 조절기가 이 단자가 두 개예요. 어차피 한 선인데 이제 요게 스위치 역할을 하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임시로 가위가 참 전천후죠. 그래서 가위로 일단은 이렇게 쇼트를 시켜놔 봤어요. 그래서 이제 콘센트를 한번 꽂아보면 이제 도나 안 도나 이걸로 확인하면 되겠죠. 자, 이제 아래쪽 팬이 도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예, 가동이 잘 되고 있네요. 그러면 온도 조절기가 고장이 났다고 보시면 돼요. 이제 저 가뭄통이라든가 요게 이제 가스가 빠졌다든가 이제 그래서 이제 제 역할을 못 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할 때 한동안 안 쓴 것들은 이제 뭐 업소용이라는 게 이제 쓰다가 안 쓰면 대부분 이제 좀 부식이 좀 빨라요. 이게 냉장고라는 게 쓰다가 안 쓰면 그 내에 이제 항상 습기라든가 이제 요런 걸 머물고 있기 때문에 쓰다가 안 쓰면은 부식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. 그래서 가스가 누설되거나 요럴 확률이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대부분 이제 오래 쓰실 것 같으면은 저 같은 경우는 꼭 약하게라도 코드를 좀 꽂아 놓으시라고 이렇게 당부를 좀 드리고 있거든요. 참고하시면 좋겠어요. 가스는 컴프레셔가 돌아서 냉은 잘 올라가는 것 같네요. 가장 좋은 거는 요 뒤쪽에 냉은 아주 잘 돕니다. 요 뒤쪽부터 이제 냉이 가기 때문에 요쪽에 손을 넣으면 바로 확인이 돼요. 다른 건 이상이 없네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코드를 빼고 교환을 할게요.
이제 이렇게 생긴 게 다 같은 이제 온도 조절기가 아니고요. 이 온도 대역이 다 틀립니다. 그래서 요게 음료수용 거를 안 꽂고 다 다른 뭐 냉동용이라든가 뭐 이런 거를 사용하게 되면 잘못하면은 뭐 다 얼기도 하고 이제 좀 문제가 나겠죠. 아이고, 튀어나가네. 이게 이 노브, 요 온도 조절하는 노브를 방향 있게 잘 이렇게 찾아서 꽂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이제 헷갈리면 요게 반대가 돼 버리면은 이제 사용하시던 분이 이제 온도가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찾아 놓고 그대로 취부를 해 주시는 게 편합니다. 이런 온도 조절 같은 경우는 여기 안에 이제 가스가 들어 있어요. 그래서 가스가 들어 있어서 차갑거나 온도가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 여기에서 이제 그 가스의 이제 압력으로 이 스위치를 온오프 시키는 그런 원리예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온도를 감지해서 스위칭을 하는 조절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스의 압력으로 스위칭이 됐다 안 됐다 하는 그런 식이에요. 또 요거 방향대로 그 음료수 냉장고 중에 가장 그래도 수리가 간편한 그런 고장이에요. 자, 시운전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온도를 조금 세게 넣어야 되겠나. 이게 고장난 지가 좀 한참 됐나 보네요. 지금 안 되는 거 보니까.
지금 팬보다 잘 돌고요. 위에 쿨러 팬 잘 돌고요. 됐습니다. 아이고, 청소 좀 하시라고 해야 되겠네. 자, 수리가 다 됐습니다. 아이고, 금방 습기가 쫙 차네요. 이제 온도 편차가 있다는 얘기겠죠. 다 됐습니다. 항상 만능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1km 앞 보령 해저 터널 진입입니다. 터널 진출 150m 앞 한시 방향 출구입니다.
아, 음료 냉장고를 지금 수리해 놓고
100m 앞에 시속 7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.
지금 보령하고 원산도를
500m 앞
걸쳐서 안면도까지 이제
터널 진출
해저 터널이 뚫렸죠. 그래서 지금 보령 쪽을 넘어가는 중입니다. 저도 뭐 이쪽에서 왔다 갔다 하지만 뭐 이쪽 길은 지금 한 두 번째 지금 타고 있어요. 아직까지는 무료라 좋은데 뭐 글쎄요, 뭐 통행료를 뭐 받는다는 소리도 있고 뭐 모르겠습니다. 어쨌거나
까지
뭐 해저 터널이 뭐 이렇습니다. 자, 해저 터널 처음부터 끝까지 이 모양 이대로입니다. 감사합니다.